안녕하십니까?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오늘 이 책 지금 요즘 아주 많은 분들이 관심을 이제 가지고 계신데요. LLM을 활용한 실전 AI 애플리케이션 개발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감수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 책은 제가 미리 다 읽어봤습니다. <laughs> 빠르게 이렇게 제가 어떤 책 소개를 할 때는 미리 사전에 감수를 하거나 아니면 뭐 베타 리딩을 한다거나 뭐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 책 관련해 가지고 제가 뭐 여러 가지 뭐 조언도 드렸고요. 원저자분한테. 그리고 좋은 예제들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 뭐 아이디어도 드렸는데요. 이 저자분께서 저 의견을 많이 반영해 주셔가지고 제가 되게 기뻤는데요. 또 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독자분들 반응도 좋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제가 좀 애착이 가는 그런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책의 여러 가지 재밌는 내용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책이 분류를 보면 컴퓨터공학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생성형 AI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즉, 이 책 제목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LLM을 활용한 생성형 AI 관련된 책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애플리케이션 개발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인데요. 대상 독자를 보시면 생성형 AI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려는 개발자. 제가 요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 LLM하고 실전 AI 애플리케이션 개발이니까요. 요 두 가지를 어떻게 조합할까? 요게 핵심인데요. LLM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좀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게 단순히 뭐 프롬프트를 이용해 가지고 no code, low code 요걸 떠나 가지고요. 현재 우리가 만들고 있는 애플리케이션 자체 아키텍처의 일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그런 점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유도님. 예, 멋진 책이죠. 예. 다들 읽어보신 분들마다 다 감탄하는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특징은 이제 부제가 이 책의 내용을 잘 드러냅니다. LLM의 기본부터 모델 학습, embedding, 벡터 데이터베이스로 만드는 RAG, 요게 검색 증강 생성이라는 이제 기술인데요. 뭐 요 내용에 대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laughs> 한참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게 있다 라고만 딱 설명드리고요. 뒤쪽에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여기 어떤 기술인지는 말씀을 이제 드릴 텐데요. 요 RAG가 어떻게 보면 AI 애플리케이션 관련해 가지고 제일 현재 핫한 그런 킬러 앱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B2B 쪽, 즉 기업 쪽에서 이 기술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LLM 같은 경우는 기업 내부에 있는 문서를 본 적이 없잖아요. 문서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나 뭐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계약을 맺어가지고 아니면 파인튜닝 기법을 이용해서 기업 내에서 뭘 하면 되긴 하는데요. 그냥 예를 들어 아무 일도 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 컴퓨터가 있는데 이 컴퓨터 안에 여러분들 일기를 썼어요. 이 일기 내용을 LLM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게 만드는 그런 기술입니다. 물론 프롬프트에 태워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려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 프롬프트 자체의 토큰을 많이 쓰게 되죠. 그럼 latency 문제도 있고 비용 문제도 있고 좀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떤 식으로 해소할지에 대해 가지고 나온 대답이 바로 RAG, RAG이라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이 책에서 다룹니다. 어떻게 다루느냐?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뒤쪽에 애플리케이션 만들면서 실제 RAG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나 만들고요. 그걸로 끝내지 않고 뒤에 multimodal 하고 에이전트까지 같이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RAG라는 용어가 나오면 뒤에 따라 나오는 게 뭐냐면 에이전트라는 게 따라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multimodal이라는 게 요즘에 또 특히 여러분들 챗GPT 4o 많이 써보셨죠? 여기서는 multimodal이 되기 때문에 또 multimodal까지도 같이 엮어가지고 RAG가 이제 발달하고 있는데요. 이 책이 바로 그 지점을 잘 파고듭니다. 뒤쪽에 가서요. 다음으로 이 책은 프로그래밍 관점입니다. 즉 LLM 기존에 보시면 LLM의 실용서 쪽으로 오히려 포지션이 많이 잡혀 있어요. 즉 내가 프롬프트를 이용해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뭔가를 뭐 해석하고 뭔가를 분석하고, 즉 일상에서 내가 하는 업무 또는 내가 일상에서 나의 취미 아니면 일상에서 나의 관심사를 어떻게 어떻게 한다 라고 할 때 Gen AI 쪽으로 이용하자, 또는 요거를 그대로 라떼로도 안 떼고 써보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데요. 이 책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즉 이 책은 프로그래머 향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자, 생성 AI라는 게 있고 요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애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즉 프로그램을 만들 때 요걸 어떻게 녹여 넣느냐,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안 됐던 거를 생성 AI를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프로그래밍으로 가능하게 만드느냐. 물론 프로그램 자체를 생성 AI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어준다거나 아니면 코드 리뷰를 한다거나 refactoring 하는 방법도 있죠. Copilot, GitHub 요거 이용하거나 뭐 CodeWhisperer 이런 거 쓰면 되긴 하는데요. 그거 말고 실제로 생성 AI 자체를 component 또는 프레임워크 방식으로 취급을 한 다음에 요걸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애플리케이션의 기능을, 강력한 기능을 넣는 겁니다. 또는 기존에 안 되던 여러 가지 아니면 기존에 하기 어렵던 여러 가지 일들을 쉽게 만드는 방법, 즉 프로그램을 좀 더 쉽게 만드는데 우리가 프로그램을 대신 짜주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직접 액티브하게, 즉 능동적으로 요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느냐가 바로 이 책의 핵심입니다. 자, 목차를 한번 보시죠. 목차가 되게 중요합니다. 먼저 1부 같은 경우는 딱 보면 LLM 그리고 Transformer Architecture, Hugging Face 요걸 딱 다룹니다. 가장 필수적인, 이걸 몰라도 할 수는 있는데요. 그러면 API 호출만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이런 식이 되는데요. 하다 보면 꼭 한두 개가 막힙니다. 요렇게 처음에 요 1장에서 뭔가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실제 운영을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기초지식이 몇 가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프로그램만 짜고요. 이거 deploy 하면 동작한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LLM 같은 경우는 특히 SLLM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뭐 챗GPT라든지 구글 제미나이 같은 거대, 초거대 언어 모델을 로컬에서 돌릴 수 있도록 줄인 버전인데요. 줄였다 하더라도 이게 의외로 리소스 많이 먹고요. 학습시키는 데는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떤 식으로 효율적으로 학습하고 추론하고 서빙하도록 만들 것이냐. 이게 이제 개발자들 사이에서 상당히 이제 큰 관심사로 떠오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다른 책들은 정말 애플리케이션 개발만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이 책은 안 그렇습니다. 여기 1부에서 이렇게 딱 기반을 다진 다음에 2부에서 딱 보세요. 학습, 그리고 모델을 경량화하기, 그 다음에 서빙하기가 딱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위해 가지고 요 앞에서 기초를 딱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바로 우리가 여기서 닦아놓은 LLM을 이용해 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embedding 모델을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 의미를 압축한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Embedding 모델을 이용하면 어떤 sentence 또는 단어를 벡터로 바꿉니다. 근데 이게 되게 dense한 모델이에요. 즉 이게 빽빽한 아니면 응집된 형태의 숫자로 바뀌는 겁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마 전문 검색 엔진을 full text search라고 부르죠. 요거를 이용할 때는 dense하지 않아요. sparse합니다. 즉 다 0인데 뭐 1이 몇 개가 있는 이런 방식인데요. Embedding 모델을 이용하게 되면 그렇잖아요. 이게 굉장히 압축돼 있는 형태. 즉 뭐 여러분들이 뭐 블록체인이라든지 아니면 머신 러닝 또는 딥러닝 이용하게 되면 만들어진 모델 자체가 randomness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이게 정보가 응축되어 있는 이런 방식이라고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도 되는데요. 그 모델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텍스트를 아주 밀도가 높은 형태의 숫자로 바꿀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응축된 형태의 정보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럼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벡터 사이 거리를 계산한 다음에 인접한 벡터끼리 연관성이 더 높을 것이다 라는 그런 어떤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의미적인 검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RAG에서 제일 핵심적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바로 RAG 자체를 이제 개선하고 그리고 벡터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문서를 쪼갭니다. 그런 다음에 이 쪼갠 걸 전부 다 embedding을 이용해 가지고 벡터로 바꾼 다음에요. 그걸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놓은 다음에 내가 질문을 하면 이 질문을 또 벡터로 바꿉니다. embedding을 이용해 가지고요. 똑같은 embedding이 돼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아까 제가 벡터 사이 거리를 계산한다고 말했죠. 바로 그 거리를 계산해 가지고 내가 질문한 내용의 embedding과 가장 가까운 embedding들을 찾은 다음에 그럼 그 embedding에 거꾸로 원래의 문서 조각이 들어있겠죠. 요 조각을 다 가져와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LLM한테 던집니다. 어떻게 던지냐면 이거죠. 사용자가 이렇게 질문을 했어. 그런데 너는 너가 알고 있는 걸로 대답하지 말고 내가 준 요 내용, 요 내용, 요 내용을 합쳐가지고 사용자의 의도에 맞춰가지고 너가 잘 대답해봐. 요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RAG의 <laughs> 가장 기본적인 동작 방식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좋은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1번. fine-tuning이라든지 학습을 하지 않고서 기업 내부에 있는 문서들 또는 뭐 정형, 비정형, 반정형 상관없어요. 요 문서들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길이 열리게 됩니다. 두 번째, 환각이 좀 줄어듭니다. 완전히 환각이 없을 수는 없어요. 뭐 몇 가지 이유 때문에 <laughs> RAG을 쓴다 하더라도 환각이 생길 수는 있는데요. 그래도 그냥 plain vanilla LLM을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그런 특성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LLM 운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딱 마무리를 지은 다음에요. 보통 여기서 이제 끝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4부에서 재밌는 게 나와요. 뭐냐, multimodal. 즉 이미지하고 텍스트 요 두 가지를 어떤 식으로 연계시킬 것이냐. 즉 여러분들이 아마 챗GPT 4o 같은 거 아니면 챗GPT 4V 같은 거 써보셨으면요. 특정 이미지를 준 다음에 이 이미지에 대해 가지고 어떤 질문을 던지거나 아니면 이 이미지하고 비슷한 이미지를 찾아달라고 하거나 만들어 달라고 하거나 일련의 이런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그게 뭐냐, 아니면 설명해봐라. 이미지를 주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한데요. 그걸 우리는 multimodal이라고 합니다. 즉 modality를 여러 개를 두는 겁니다. 제가 뭐 단순히 현재는 텍스트하고 이미지만 말씀드렸는데요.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이런 것들을 엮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에이전트라는 게 나오죠. LLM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기존에 이제 RAG 같은 경우는 monolith <laughs> 방식입니다. 근데 LLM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내가 잘하는 거를 각각 맡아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하나의 autonomous한 단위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어떤 명령을 딱 내리면 요 에이전트들이 그 명령을 받아가지고요, 자기들끼리 서로 강화하기도 하고 모자란 부분 보충하기도 하고 자기 특화된 부분을 물어온 거를 결합하기도 하고 뭐 일련의 이런 과정을 밟게 되는 겁니다. 이런 하나의 단위들을 우리는 에이전트라고 부르는데요. 예전에 뭐 에이전트 LLM 나오기 전부터 벌써 쓰이는 용어죠. 요걸 이용해 가지고 좀 강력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LM 에이전트라는 걸 다루고요. 그리고 이후 벌어질 여러 가지 새로운 아키텍처를 소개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책을 흥미롭게 만드는 요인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제 full stack 엔지니어는 LLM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안 그래도 배울 거 많고 알아야 될 거 많은데 아니 LLM까지 알아야 돼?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이유가 좀 있습니다. 제가 감수할 때 어떻게 글을 쓰냐면요. 한번 읽어볼게요. 생성 AI가 등장하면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났으므로 개발자들도 여기에 적응하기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 뭐 기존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게 되면 이 기술이 채택되느냐 마느냐는 또 뭐 여러 가지 운때도 맞아야 되고요. 실제로 이게 우리한테 도움이 돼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요. 예를 들어 개발자의 어떤 업무 부담을 줄이거나 아니면 부가가치를 높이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요. 제 생각은 뭐냐면 확실히 large language model 그리고 생성 AI는 기존 뭐 여러 가지 나왔다 사라진 기술하고는 달리요. 좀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기존의 웹브라우저 또는 앱, WAS, Web Application Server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환경 또는 NoSQL 구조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다면 기업 요구사항에 따른 LLM의 사용 사례를 파악하고, 요게 중요합니다. 제일 많이 쓰이는 use case 중에 하나가 뭐냐면 LLM을 이용해 가지고 실제 우리 사용자가 어떤 질문했을 때 대답을 하는데 룰 기반이 아니고 정말로 좀 지능적인 형태로 대답을 얻고 싶어하는 이런 사례들이 있을 겁니다. 바로 요 사용 사례가 제일 딱 눈에 들어올 겁니다. 요걸 파악하고 아키텍처를 이에 맞춰 변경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기술은 기업에서 최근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검색 증강 생성, 바로 RAG입니다. RAG은 기업 내부의 다양한 문서와 데이터를 embedding이라는 기술을 활용해 벡터 데이터베이스로 지식 기반을 구축한 다음에 사용자가 질문한 대답과 가장 관련 있는 문서 조각, 아까 제가 문서 하나를 여러 개로 나눠가지고 embedding해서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다고 표현을 드렸죠. 요거를 뽑아내가지고요, LLM에게 요약 정리하게 만드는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use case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나는 어차피 뭐 LLM 안 할 거야. 나는 생성 AI 관계없는데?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또 하다 보면 이게 요구사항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냥 처음부터 하나씩 다 단편적인 지식 끼워 맞추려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책이 나오는 겁니다. 자, end-to-end로 다루는 LLM 활용한 애플리케이션 제작 과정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요. 기존 서적이나 강의가 LangChain, 요 LangChain하고 그다음 LlamaIndex 보통 요 두 가지를 많이 씁니다. 아, 여러분들이 그냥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 노력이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요 파이썬 이용하실 때요, LangChain, LlamaIndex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요걸 중심으로 애플리케이션 제작에 필요한 프레임워크 설명에 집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여기 목차를 보면 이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end to end로 다 설명하는 이런 책들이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이 책은 LLM 기본 원리부터 transformer 아키텍처 개요, LLM fine-tuning 서빙, 그리고 RAG 개발, 배포 최적화, 에이전트 multimodal까지 애플리케이션 제작에 필요한 전 과정을 end to end 종단으로 다루고 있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루고. 그 다음에요. 파라미터 효율적인 fine-tuning을 위한 PEFT라고 부르는데요. LoRA, QLoRA, 물론이고 분산학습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책을 보시면 감이 딱 잡힐 겁니다. 그 다음에 추론 과정에서 key-value 캐시 메모리를 쓰는데요. 이거 개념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이걸 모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나중에 서빙할 때 최적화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 다음에 양자화. 양자화를 이용해서 모델 용량을 줄이고 그 다음 지식 정리법으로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을 다룹니다. 그 다음 서빙 과정에서 이제 flash attention 그리고 page attention 다룹니다. 뭐 요것도 상당히 재밌는 개념입니다. 물론 이 개념은 여러분들 보자말자 어? 잠깐 이거 운영체제에서 페이지 가는 거하고 똑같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어떤 그림하고 이런 거 잘 보시면요. 이게 별건 아닌데 모르면 아 이게 좀 <laughs> 비효율적으로밖에 동작을 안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다음 RAG를 위한 embedding, 벡터 데이터베이스 하이브리드 검색을 다룹니다. 하이브리드 검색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릴 때 요거는 긴 스토리를 짧게 하기 위해 가지고 embedding만 설명드렸는데요. 요즘 어떤 게 좀 필요하냐면 embedding하고요. 그리고 embedding 아닌 전통적인 BM25 같은 그런 sparse한 모델들을 이용한 일반적인 검색 결과하고 두 개를 믹싱하는 이런 요구사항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책이 그런 걸 다뤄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실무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다른 책이나 다른 어떤 강의에서는 그냥 슬쩍 넘어가거나 언급 안 하고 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책은 안 그래요. 그리고 또 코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요렇게 실제로 하는구나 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뭐 상황이나 아니면 데이터의 어떤 특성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고치셔야 됩니다. 분명히요. 하지만 출발점으로서는 좋다는 게 저희 생각. 다음으로 LLM Ops 개념하고요. 평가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multimodal 에이전트 고급 주제를 다룹니다. 이 책은 그림이 되게 좋아요. 어려운 개념을 알기 쉽게 표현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 자연어 처리에서 층 정규화의 장점, 그래서 층 정규화를 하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패딩 해가지고 어떻게 이 값으로 바꾼다. 그 다음에 토큰하고 위치 인코딩을, token embedding과 위치 인코딩을 이용해가지고 텍스트를 모델 입력의 embedding으로 변환할 때 어떻게 되느냐. 예, 이런 것들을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이게 말로 하면 좀 어렵거든요. 근데 그림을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여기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좀 직관적으로 와닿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 곳곳에 그림이 있기 때문에 요 그림을 즐겁게 보시면서요, 내용을 읽어보시면 이해가 훨씬 더 쉬워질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코드입니다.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책은 실제 여러분들이 동작할 수 있는 모든 코드들이 다 embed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embedding이 맞다. 다. 죄송합니다. 전부 다 파이썬 노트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피터 노트북을 활용해서요, 손쉽게 실습 환경을 구성할 수 있고요. 구글 Colab에서 제공하는 무료 T4 GPU로 실습이 가능하도록 배려를 해놨습니다. 무슨 얘기냐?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LLM 활용해가지고 뭘 하실 때는 뭐 GPU가 4090이 필요한다는 둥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책에서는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하드웨어, 클라우드 이런 자원 확보하는데 신경을 덜 쓰도록 신경을 쓴 게 많습니다. 신경을 쓰는 적이 딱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OpenAI 관련해 가지고 약간 비용만 들이시면요, 그 다음부터는 요 책 따라 가지고 실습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또 Hugging Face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가지고 OpenAI를 안 쓰고도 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몇 가지 방법들도 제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습 과정에 있어 가지고 요 책에 나오는 사례 실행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Hugging Face, OpenAI 그리고 LlamaIndex를 활용해서 LLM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그런 건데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제가 예제 9.17을 왜 가져왔냐면요. 보통 다른 책에서 안 다루는 내용 여기 나와요. 잘 보세요. 요 WNB logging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난 다음에요, 성능을 측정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LLM 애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성능을 측정하겠습니까? 물론 요즘 나오는 상용 APM들 tool들이 드디어 LLM 쪽, GenAI 쪽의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Datadog 같은 경우도요. 그런데 그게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쓸 수 있도록 요 간단한 서비스들 몇 가지를 소개하면서 요걸 이용해 가지고 바로 logging 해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정보들을 얻는 요런 방법들을 요 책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set global handler 보이죠? 요거 WNB 해가지고 딱 넘기게 되면 요거 자동으로 데이터 수집한 다음에 필요한 것들 시각화해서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만들었다가 손 들고 끝나자가 아니고요. 잘 보세요. 미세 조정한 모델 성능 측정, 요런 게 이 책의 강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실무에서 우리가 어떤 걸 만들고 난 다음에 꼭 해야 될 게 뭡니까? 테스트를 해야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GPT-4를 이용해 가지고요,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도록, 즉 그것도 자동화된 평가, 사람이 아니고 GPT-4를 이용해 가지고 평가를 실행을 하는데 그 과정 자체를 어떤 식으로 할지 설명을 하는 겁니다. 요 예제 같은 경우는 이제 text to SQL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문장을 주면 SQL로 변환하는 그런 예입니다. 그거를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파인 튜닝을 했는데 이게 더 잘 동작하는지, 기존보다 안 되는지, 뭐 잘 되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 딱 테스트 세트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GPT-4한테 시키는 겁니다. 예, 요런 것들을, 방법들에 대해 가지고 얘가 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실무에 이 책이 강하다고 얘기한 게 바로 이런 지점입니다. 아마 잘 보시다 보면 아, 이게 실무에서는 요런 게 필요하겠구나, 요런 느낌이 아마 드실 겁니다. 자, 대상 독자, 단순 질의응답용 챗봇을 넘어서 LLM으로 상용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은 모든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LLM을 활용해서 AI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거나, 그리고 단순한 API 호출 말고요, 요 모델 원리, 그리고 기반 기술 어떻게 동작하지? 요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분명히. 요 책 하나가 모든 걸 해결해 준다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 출발점으로는 매우 좋다. 다음으로 학생이나 취업준비생들도 아마 읽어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큰 그림이 그려지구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짧은 기간에 LLM과 관련 논문 기술을 정리하고 싶은데요. 보통 대학원생들 이론적으로 가는데요. 또 하다 보면 아무래도 구현 또는 실제 동작, 요게 또 개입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코드 <laughs> 만드셔가지고 구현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책들이 도움이 된다. 그다음 마지막으로요, 요거는 제가 좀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 LLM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궁금한 관리자고 architect는 이 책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코딩을 하지 않더라도 요 책에 나온 여러 가지 어떤 용어, 개념, 방법들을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 선택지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architect나 관리자분들도 요 책이 좀 도움이 되시리라고 제가. 자, 결론 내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 별 5개를 줬는데요. LLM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위한 필독서라고 봐도 정말 무방합니다. 진짜 아직까지 이 책을 아마 능가하는 책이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몇 가지 LangChain 관련 책들하고요. 뭐 뒤쪽에도 아마 몇 개 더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게 좀 있습니다. 이제 LLM은 일반적인 개발자들도 풀 스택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관심을 가지는 기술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론하고 실무 양쪽으로 접근합니다. 이 책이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이나 뭐 개발 참조 둘 다 쓸 수 있다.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에 빠르게 적응하고 싶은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1장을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원래 제가 이 베타 리딩 할 때, 감수하고 나서 베타 리딩 할 때요, 1장 내용하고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이 꼼꼼하게 되게 LLM 애플리케이션으로 가는 여정이 잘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마음 급하시니까 바로 2장부터 <laughs> 이제 보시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1장을 한번 챙겨보시면 아, 요렇게 때문에 요렇게 되는구나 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왜 기업들이 이제 LLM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예판부터요. 돌풍을 일으켜가지고 지금 주요 인터넷 서점 2위인데요. 뭐 1위가 대부분 다 부동의 엑셀이죠. 엑셀 책을 이길 수가 없어요. 독자들은 좋은 책을 확실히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낸다는 것을 저도 느끼는데요. 이 책 목차라든지 아니면 어떤 주변 분들이 SNS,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에 이제 올리시는 거 보시면서 이제 구입하는데요. 예, 저도 이 책을 감수한 입장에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어떤 정보를 좀 드리려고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 책 저는 후속판이 났으면 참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요렇게 끝내면 좀 아쉬운 게 좀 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정말로 실무 들어가가지고 진짜로 기존의 애플리케이션에 살짝 LLM을 입히거나 아니면 Gen AI 기술을 넣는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정말로 Gen AI 자체가 킬러 앱이 되려면 조금 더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 부분 자체를 아마 후속작에서는 다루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속판이 나오면 저도 바로, 바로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이제 드릴 건데요. 뭐 후속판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죠? 이 책부터 잘 해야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결론. 2024년 국내에서 원서를 통틀어서 현재는 최고의 전문기술서로 손색이 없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예, 유준호님, 케이스 스터디만 쭉 모아다 부릉내합니다. 아, 정말입니다. 제가 아까 그래서 케이스 스터디 관련해가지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좀 다루면 안 되겠어? 라고 <laughs> 저자님을 제가 살짝 살짝 nudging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편집장님 책 구매하겠네요. 구매하셔가지고 우리 또 요 책 다음 후속판 한번 또 기대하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께 좀 길게 책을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기회가 되면 <laughs> 제가 저자분하고 인터뷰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늦은 시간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박재호 운영하고 있는 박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